저 아직도 기억나는 게 뭐냐면 옛날에 여기서 어떤 젊은 남녀가 여기 어디 2층이었나? 그 성관계를 하는 <laughs> 정말 젊음과 낭만이 거의 max치에 달하는 여기가 아주. 안녕하세요, 잠백이입니다. 저희가 지금 피디님이랑 올리브영 홍대 놀이터점을 가고 있는데요. 가는 이유는 잠백이가 이제 홍대 올리브영 놀이터점에 오프라인으로 처음으로 입점을 하게 돼서 방문차 가는데 좀 관심 있을 만한 주제를 가는 도중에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인슐린이에요. 보디빌딩에서 처음으로 인슐린을 썼다고 알려지신 분은 밀로 사체프라는 코치예요. 아는 분들은 아셨지만 원래 한국에서는 모르는 분들이 더 많았는데 유명해지게 된 계기가 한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보디빌딩 선수 장성엽이라는 분의 코치를 처음으로 하시면서 한국에 많이 알려주셨는데, 저는 너무 기억에 남는 게 밀로 사체프 코치가 장성엽 프로한테 풀업을 시키는데 좀 독특한 풀업을 시키더라고요. 그게 너무 웃겨서 성엽이가 이제 제 친구이기도 해서 성엽이 계정에 들어가서 처음으로 생식기 풀업을 뭐 시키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웃어주셨어요. 이 밀로 사체프 코치가 90년도에 활동했던 선수인데 옛날에 웨이더 소속이었어요. 그 당시에 웨이더 소속이 되게 많았거든요. 이제 웨이더에서는 운동선수들이 anabolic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워낙 부정적인 반응이 있는 걸 알고 있으니까 소속 보디빌더들이 anabolic 스테로이드에 대해서 이 약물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언급하는 거를 금지했었어요. 이 밀로 사체프 코치님도 웃긴 게 한 잡지사의 프로젝트성으로 보디빌더들이 약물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다 이제 고발하는 그런 기사를 쓰셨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가명을 써야 되니까 제 기억하기로 가명이 Professional X였나? 그 가명으로 뭐 보디빌더들이 약물 사용이나 그런 비하인드 썰 같은 거를 많이 푸셨어요. 2018년도에 Muscular Development라는 헬스 잡지에서 처음으로 본인이 밝힌 거예요. 사실 Professional X가 본인이었다. 그러면서 인슐린을 어떻게 쓰게 됐는지 뭐 다양한 일화를 얘기해 줬는데요. 일단 밀로 사체프가 인슐린을 저는 처음 썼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본인은 이제 처음 썼다고 해요. 쓰게 된 게 독일이나 러시아 엘리트 체육에서 그 당시에는 약물 프로그램을 운영했기 때문에 거기에 나온 자료들을 찾아보면서 인슐린이 언급된 걸 보고 인슐린이 에너지 대사의 핵심적인 키포인트니까 인슐린을 몸에 직접 투여하면서 오랜 기간 테스트해봤다고 해요. 되게 저용량부터 시작해서요. 어떻게 썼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반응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일일이 빼곡하게 혈당이나 이런 것까지 다 체크를 한 거예요. 저혈당도 직접 겪어보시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본인만 쓰고 있었는데 우연치 않게 90년도에 최고의 보디빌더 중 한 명이었던 이제 나세르엘 손베티라고 있어요. 그 선수가 집에 놀러 왔는데 그때 이제 그 공책을 보여주면서 인슐린에 대해서 알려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좀 지났는데 이제 밀로 사체프가 나세르 집에 놀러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또 다시 인슐린 얘기가 나와서 너가 쓰는 건 어떻게 쓰냐라고 하면서 좀 딥하게 얘기를 나눴나 봐요. 근데 나세르 손베티가 전혀 완전 다른 방식으로 쓰고 있던 거예요. 왜 이렇게 썼냐라고 물어보니까 일부러 나한테 잘못된 정보를 주려고 일부러 잘못된 정보를 공책에 써놓은 다음에 준 줄 알았다고 한 거예요. 보디빌딩이 되게 이기적인 스포츠인 게 혼자서 하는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과거 저희가 추이담 그 영양제 편에서도 잘린 부분이 있는 게 불과 한국에서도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자기가 먹는 영양제를 친구한테도 알려주기 싫어서 약통도 비닐봉지에다 넣어서 다니고 그러던 시절도 있었어요. 편의성을 위해서가 아니라 남한테 알려주기 싫어서요. 그러니까 그만큼 서로 신뢰하지 못하고 믿지 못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밀로사가 절대 그런 게 아니다, 정말 있는 그대로 알려줬다라고 해서 나세르 손베티가 이제 그걸 믿고 93년도과 94년도에 밀로사체프와 한 4개월 5개월 동안 운동을 같이 해요. 그리고 나세르 손베티가 도리안 예이츠보다 더 몸이 커지고 엄청나게 사이즈가 커졌었어요. 그게 이제 선수들한테 퍼지게 되면서 90년도 초중반에 유명한 그 당시에 모든 프로보디빌더들이 밀로사체프를 찾아가서 인슐린을 배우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인슐린을 쓰기 시작했는데 인슐린의 가장 큰 부작용 중 하나가 배가 커지는 거예요. 이게 보디빌딩의 심미적 라인에 있어서 극악의 영향을 미치거든요. 근데 인슐린이 굉장히 위험한 게 그냥 건강적인 것도 떠나서 anabolic 스테로이드 같은 경우는 아무리 많은 용량을 꽂아도 꽂으면 꽂을수록 나중에는 작용 효과보다는 부작용이 더 많이 나오기도 하지만 나중에는 부작용도 사실상 더 이상 늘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호르몬이라는 게 외부에서 아무리 많이 들어와도 이 호르몬과 상호작용할 호르몬 수용체가 없으면 효과가 나타나질 않거든요. 수용체가 그만큼 많아야 된다는 거는 근육이 그만큼 커야 된다는 거예요. 근육량이 많으면 많고 비대하면 비대할수록 더 많은 스테로이드 용량을 소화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인슐린은 좀 다른 게 뭐냐면 anabolic 스테로이드 같은 경우는 근육량도 그만큼 받쳐줘야 운동 강도도 받쳐줘야지 사이즈 증대에서 근비대에 지속적으로 성장이 일어나는데, 인슐린 같은 경우는 그냥 내가 먹는 칼로리만 늘려버리고 인슐린 양도 그 밑에서 받쳐줘 버리면 체중이 무한정으로 찌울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체중 찌는 거고 내가 몸무게가 증대되고 내가 몸무게가 무거워 보이고 사이즈가 증대되는 거에 매료돼서 지속적으로 인슐린을 너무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그렇게 몸을 키우고 나면 진짜 X-taper에서 중요한 광배 라인, 다리와 팔에서 이어지는 그 양이 사이즈가 잃어버리고 복부만 너무 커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디빌딩은 인바디에서 근육량 많이 나오고 팔둘레 다리둘레 돼서 사이즈가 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무대 위에서 커 보이는 게 중요하잖아요. 팔다리가 아무리 사이즈가 커져도 그 복부도 같이 커져 버리면 무대 위에서 비율상으로 팔다리가 안 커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복부가 너무 많이 나오게 되면 보기 안 좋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작용 때문에 인슐린에 대해서 요즘 현대 보디빌더들을 까는 이유, 문제점으로 꼽는 게 이 인슐린의 팔룸보이즘, 배가 커지는 부작용에 대해서들 많이 얘기하는 것 같고, 밀로 사체프도 이런 걸 지적했습니다. 지금 저희가 홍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젊음의 거리인데 저랑 어울리는지 모르겠어요. 사람도 너무 많고 이 시간에 제가 있는 게 좀 여기 있는 게 좀 믿기지가 않아요. 근데 여기는 저한테 마음의 고향인 것 같은 게, 잠백이는 잠실에서 시작했지만 제가 처음으로 일을 시작한 데가 홍대예요. 제가 그 당시에 처음에 홍대에서 일을 시작할 때만 해도 좀 옆에 보이는 경의선 숲길도 완전히 정비되기 전이었어요. 이 경의선 철길도 좀 남아있을 때였었고, 지금 보이시는 이 반대편 건물들도 홍대 입구역 3번 출구 앞에 있는 반대편 건물들도 전부 공사하고 있을 때였어요. 그게 한 10년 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달라진 모습을 보니까 좀 되게 새롭고 한국이 빨리 발전하는 게 좀 기쁘다고 해야 되나? 도시정비 사업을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여기 목적에 홍대 올리브영을 가기로 했으니까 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랑 피디님이랑 야외 촬영이 지금 처음이에요. 제가 지금 이거 좀 많이 긴장되고 좀 적응이 안 되는데 좀 그런 모습이 보이더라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왼편에 에이블짐이 있네요. 에이블짐이 참 대단한 게 헬스장 문화를 많이 개선했어요. 그러니까 헬스장 머신들이나 이런 게 과거에는 해머 스트렝스나 사이벡스 같은 머신을 쉽게 볼 수도 없었고 사용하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있다고 해봤자 뭐 중고나 리퍼 머신들이 많았는데 여기 에이블짐 같은 경우는 전부 신형 해머 스트렝스나 사이벡스 이런 걸 그냥 기본 풀 세트으로 깔고 가버려요. 제가 물이 굉장히 좋다고 들어가지고. 아, 그리고 여기 드디어 이젤란 오피스텔이 나왔네요. 여기가 제가 처음으로 일을 시작한 곳이에요. 학교 다니다 말고 일도 해보고 싶고 돈도 벌고 싶어서 동네 개발자였던 형이랑 여기서 저희가 스위트 아일랜드라는 이벤트 회사 하면서 마케팅 쪽 일도 같이 했었어요. 요즘은 안 온 지 꽤 오래됐지만 가끔 새벽에 올 때 있어요. 좀 일하다가 조금 뭔가 힘들다, 아, 좀 초심을 다잡아야겠다 할 때는 여기를 오고 합니다. 거의 먹고 살다시피 했던 것 같아요. 항상 뭐 밤 10시, 11시까지 일도 하고 교통비 아끼려고 택시비 아끼려고 자고 가기도 하고, 지금 홍대역 쪽으로 해서 큰 길로 갈까 하다가 사람도 너무 많고 큰 길 쪽에는 좀 볼 게 없어서 일부러 그 뒷골목 쪽으로 걸으려고 해요. 여기 할랄가이즈도 있네요. 저희 PD님이랑 할랄가이즈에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디빌더분들, 이제 식단 하시는 분들이 갈 수 있을 만한 식당도 꽤 많이 있는데 할랄가이즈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는 결국 할랄가이즈 들어왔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할랄가이즈는 미국의 풍만함이 느껴진다 해야 되나? 화이트 소스랑 칠리 소스가 들어갔는데 화이트 소스는 아마 마요네즈 기반에 무슬림에서 이슬람에서 많이 먹는 약간 향신료가 섞였는데 향신료 맛은 거의 안 느껴져요. 근데 일반 마요네즈보다 좀 라이트한 느낌? 되게 소스가 많아서 좀 타격감 있는 맛을 좀 더 느낄 수 있어요. 근데 막 칼로리가 아무래도 화이트 소스가 들어가면 좀 높을 수는 있지만 좀 이 정도면 그래도 클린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저희 PD님이 선택하신 거고, 저는 이런 플래터 밑에 보면 쌀이 들어있는데 여기는 pastrami라고 그래가지고 인도식 동남아식 긴 쌀이 들어가요. 근데 이 쌀이 더 좋은 게 뭐냐면 혈당을 좀 덜 올려요. 혈당을 좀 덜 올리는 쌀이기도 해서 그래서 이렇게 섞어 먹는 거예요. 이게 이제 뉴욕을 대표하는 스트리트 푸드 중 하나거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브랜드 색깔이 빨간색이랑 노란색인데 여기가 원래 뉴욕 스트리트 푸드를 대표하는 브랜드 음식 중 하나예요. 이집트인 3명이 무슬림 택시기사들을 위해서 우리나라처럼 택시기사 식당이 있듯이 빠르고 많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길거리 음식들이 있거든요. 그걸 겨냥해서 눈에도 잘 띄어야 되니까 이런 빨간색, 노란색을 많이 사용했고, 그리고 이렇게 매장으로 확장한 이후에도 과거 감성을, 정체성을 그대로 녹이기 위해서 일부러 이 천장 같은 거 보면 팔레트를 쓰고 있어요. 이게 비용 절감도 있지만 할랄가이즈의 처음 시작이었던, 정말 카트에서 시작했던 길거리 음식으로 시작했던 그 감성, 정체성을 넣기 위해서 이렇게 팔레트를 쓴 걸로 알고 있고, 나중에 보수나 시공할 때도 되게 편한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가 감자튀김이 엄청 엄청 맛있어요. 저희 피디님이 시켰는데 저 처음 왔을 때 좀 놀랐거든요. 이렇게 맛있나 감자튀김이 전문으로 하는 데도 아닌데. 근데 오늘은 그 정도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파이브 가이즈라고 해서 미국에 되게 유명한, 국내에도 들어온 한화 3세가 들여온 그 햄버거 매장이 있어요. 거기랑 프랜차이즈 같이 하는 회사가 같아요. 모르고 먹어도 좋지만 이렇게 알고 먹어도 또 색다릅니다.
지금 저희 피디님이랑 할랄가이즈에서 아랍 중동 근질 스타일로 식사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일로 쭉 나가면 뭐가 나오려나? 여기 꽤 많네.
네, 맞아요.
여러분, 여기가 홍대 놀이터예요. 이번 처음 들어가 보는데 지나가는 가봤는데 여기서 옛날에 막 공연도 많이 하고 젊은 애들이 여기 와서 많이 모임 장소로도 쓰고 많이 모였다 하더라고요. 저 아직도 기억나는 게 뭐냐면 옛날에 여기서 어떤 젊은 남녀가 여기 어디 2층이었나? 그 성관계를 하는 정말 젊음과 낭만이 거의 max치에 달하는 여기가 아주 잠백이 흑마늘스러운 공간이죠. 진짜 홍대가 에너지가 있다. 이게 신기한 게 뭐냐면 나는 이제 짱아야 어느 순간 서른 되고 나니까 어느 누구도 홍대에 간다는 소리 한 번도 난 들어본 적이 없거든. 근데 그러다 보니까 홍대는 이제 사람들이 안 가는 바 보다 생각했는데 이번에 느낀 게 여기 시장조사 나오면서도 알게 됐지. 아직 여기가 우리나라 3대 상권 중 하나구나. 내가 늙어버린 거였구나. 아무튼 여기가 그 홍대 올리브영입니다. 홍대 올리브영이 거의 우리나라 뷰티 시장을 다 이끌어주고 있는데 대부분은 여성 고객이 대다수예요. 근데 이제 남성 고객을 좀 타겟하기 위해서 이렇게 men's fitness 관련된 이런 제품들을 주로 1층에 넣은 매장을 만든 것 같더라고요. 왼쪽에는 박재훈 씨가 계시고 오른쪽에는 김종국, 그리고 그 옆에는 옥택연님, 그 가운데 저희 회사 제품이 있는데 좀 홍보 모델이 없으니까 어색하다. 저희는 협찬이랑 원래 홍보 모델을 좀 지향하고 있어서 그래서 제가 그냥 한번 소개해드릴 겸 놀러 왔는데 오늘 여기서 제가 제품 몇 개 산 다음에 기분 좋게 구독자분들한테 좀 나눠드리는 걸로 할게요. 먼지도 살짝 털고 오하이어를 맞춘 다음에 제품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쿠키앤크림 엄청 괜찮다 하더라고. 카페 회원님이 맛있다고 하셔서. 아, 미안하다, 이거 내가 선택했는데.
아, 저는 카페 모카요.
너도 이제 진짜 선택 하나 해봐. 카페 모카?
네.
이거 진짜 맛있어. 또 다른 거 뭐 있지? 살까?
닭가슴살 한 번도 안 먹어봤.
이건 널 위해서 사줄게. 뭐 하나 해드리면 좋을까?
아, 블랙샷 하나.
양배추 하나 가져가면 블랙샷은 이미 너무 많이 이벤트도 많이 했어가지고 된 것 같은데? 좀 부담스럽네. 왼쪽에는 지금 헬스 top tier 저번에도 뵙기는 했는데 대단하신 것 같아요. 여기는 김종국님도 우리 것만 안 나가는 건 아닌지 모르겠다. 아, 여기서 계산하자. 이렇게 해놔야 되나? 이렇게 해놔야 되나? 안 되겠다. 11만 6천원. 닭가슴살은 저희 PD님 드리도록 하고 나머지 9번, 4번 그린샷은 제가 유튜브에서 댓글 아무렇게나 제 욕 써주셔도 댓글만 달아주신 분들 3분 선정해서 보내드릴게요. 오늘 이렇게 건강한 예술을 내세우는 잠백이가 예술가의 거리 홍대에 왔는데요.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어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올리브영에서 산 제품들 있잖아요. 잠백이 프로틴이랑 그리고 그린샷 제품들 댓글만 남겨주신 분들 중에 3분 선정해서 나눠서 드리도록 할게요. 댓글에 편하게 욕하셔도 좋으니까 욕해주셔도 되고 댓글만 나눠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유튜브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